파라다이스 호텔. 근데 저 밑에 고물상이 웬 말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강호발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는 양평 해장국과 요즘 뭐 길로 좀 로드 뭐 이런 걸로 좀 유명한 양평이 옵니다. 저 해장국 얼마나 유명했으면 제가 저 남쪽 저 끄트머리에 살고 있는데도 저 양평 해장국이라는 저 간판 심심찮게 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맛있으면 저런 게 자주 그렇게 보일까요? 근데 저는 해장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다음에는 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기 앞으로 저기 시퍼런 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계절이 겨울의 초입이기 때문에 오늘 정말 춥습니다. 벌써 영상으로도 춥다는 느낌이 나시지요? 저 강 이름이 흑천이랍니다. 참 특이한 이름이고 좀 멋있습니다. 저게 결국 흘러가면 저 흑천이 모여서 남한강으로 합류가 된답니다. 근데 이 강을 보면 뭐 다리 좀 바지 좀 걷고 신발 벗고 하면 징검다리 몇 개만 밟아주면 건널 수 있는 그런 깊이 같은데요. 처음에 저 콘도를 멀리서 볼 때 저것은 무엇이냐, 아주 멋진 중세의 성채같이 저 유럽의 독일의 라인강이나 로렐라이 언덕 뭐 이런 게 그 위에 성이 멋지게 좀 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강변에 멋진 백작의 성, 그런 것을 보는 모습이었습니다. 로렐라이 언덕의 성채 뭐 이런 것처럼 정말 이국적이고 멋있는 건물이 멀리서도 보였습니다. 가까이 와보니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 밑에 고물상이 전통시장 비슷한 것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 건물의 지금의 현재 신세를 나타내주는 것 같아 보입니다.
아닌가? 아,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제가 경남에 뭐 산도 높이도 별로 안 되고 하다 보니까 뭐 냇가도 몇 개 없는 이런 곳에 살다가 이런 산세가 깊은 강원 경기권 이 강을 쉽게 생각을 했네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파라다이스 콘도는 옆에 원래 파라다이스 호텔도 같이 서 있었는데요. 호텔은 이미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콘도만 남아있는 실정입니다. 1990년에 개관을 한 상당히 오래된 콘도인데요. 이 주변에 일명 양기사, 왜 양기사냐면은 양평 기계화 보병사단의 줄임말이 양기사입니다. 24단인데요. 그 장병들이 외박이나 특박을 나오면 많이 썼을 테고 또 뭐 면회 오는 가족들이 또 사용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이게 서울 외곽에서 양평으로 휴양을 오는 사람들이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했고, 건물이 워낙 이국적으로 생겼기 때문에 옛날에 이쪽 6번 국도를 지나갔던 차량들이면 거의 모를 수가 없는 그런 콘도 건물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중앙선도 지나갔습니다. 이게 이 건물이 이제 쇠락하게 된 원인은 결국은 길입니다. 길 따라 흥하고 길 따라 쇠하는 것이 이 인간사 흥망성쇠의 주 요인이고, 또 그러니까 양평은 역시 다른 어느 곳보다도 역시 길이 올시다. 저 콘도, 멋진 콘도에서 숙박하시는 분들은 저 흑천에서 레저 활동도 하고 경치도 즐기고 하던 이 좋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인간사 성주개공의 현상을 굽어보며 이제 막 강물은 무심히도 흘러만 갑니다.
자, 양평기계화 보병사단. 여기 한국이 자랑하고 북괴군을 완전 뒤로 나자빠지게 하는 K2 흑표전차도 부대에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6.25 때는 좀 상당히 당했지만 이제는 저 전차 흑표전차가 있는 이상 다시는 이제 지지 않습니다. 뭐 자신 있으면 한번 내려와 보든지. 스텔스 드론. 예, 실제로는 좀 시끄럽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막 그렇게 높여 부르고 있습니다. 저기 건물 속으로 한번 집어넣어 볼까 하는데, 그것은 고난도 기술이고 또 실제로 위험합니다. 그리고 오늘 바람이 무척 좀 부는 날씨고 그랬는데 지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기는 뭐 시커멓게 탄 자국 같은 게 좀 있는데, 불이 난 것은 아니고 그냥 막 탄 흔적에 불과합니다. 멋진 곳에 자리 잡은 파라다이스 콘도. 예, 여기 뭐 이름도 파라다이스지만 여기가 분양을 좀 했는데 객실보다 많은 수의 분양을 하는 바람에 여기에 좀 피해를 보신 분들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걸 찾아보니까 또 언론엔 보도에도 그게 좀 나와 있습니다. 모든 것이 길의 원인도 있지만 여기 운영자 사장님이 아무래도 조금은 욕심을 조금 부렸던 그런 흔적이 좀 있다고 합니다. 자, 창문을 밖에서 보니까 마치 뭐 벌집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길 때문에, 저놈의 길 때문에 저 길이 뚫리면 잘 되기도 하겠지만 길이 너무 잘 뚫리면 집에 가서 잡니다. 뭐 굳이 자고 가고 그럴 이유는 별로 없습니다. 요즘은. 저 밑에 저 알록달록한 거 보이시죠? 저것이 지금 운영 중에 있는 고물상입니다. 저기에서 고물상 운영하시는 분을 한번 만나기는 했습니다. 만나서 짧은 얘기는 이제 나눴는데, 여기서 이제 뭐 아무 관련도 없는 분이 저기서 고물상을 하고 있진 않을 거다 싶어서 이 사장님한테 혹시 여기 원래 하시던 사장님 아닌가 물었더니 아마 그건 아니라고 극구 부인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막 그건 뭐 아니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무슨 고물인지 참 좀 특이한 고물이 많이 있습니다. 그릇도 있고 완전 고물상은 보통 고물상은 주로 고철이나 이런 거 뭐 또는 뭐 박스, 할머니 할아버지가 모아놓은 박스 뭐 이런 거를 주로 취급하는데 여기는 백화점식 고물상입니다. 뭐 그릇에서부터 시작해서 온갖 게 다 있습니다.
자, 저기 저 수많은 호실이 각자 분양을 받은 주인들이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철거가 지금 안 되고 있다는 그런 썰도 지금 들었습니다. 제가 멀쩡하던 한때 잘 나가던 건물도 이제 길이 안 도와주게 되면 갑자기 어느 날 무너지게 됩니다. 결국은 이 길이라는 것이 돈길이고 운길입니다. 길이 갑자기 틀어지면 돈의 기운이 도망가 버립니다. 예전 풍수 이론이 이제 강과 산세의 모양 뭐 이런 것을 보고 앞으로 이 집과 저 묘터의 그 자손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뭐 이런 것을 점쳤다면은 요즘은 그런 거 다 뭐 볼 필요 없습니다. 요즘은 그냥 길만 보면 됩니다. 강발표 최신 풍수지리 되시겠습니다. 길만 봐라. 길이 어디로 뚫릴 것인가. 그것만 보면 앞으로 운세는 막 해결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